오늘 삭개오가 체험한 은혜, 이런 제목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주인공 이름이 삭개오입니다. 삭개오 기억하세요. 삭개오라는 인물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조차도 아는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삭개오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해서 그가 은혜를 받게 됐는지, 그가 받은 은혜는 어떤 은혜가 있는지를 한번 세 가지 정도만 살펴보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 참된 만남의 은혜를 가진 사람이에요. 참된 만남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 사람이 정말로 인생이 행복해지려고 한다면은 좋은 만남을 가져야 됩니다. 만날 만한 사람을 만날 때 사람은 행복해질 수 있어요. 역으로 만나서는 안 될 사람 만나면 인생 망친 수가 있습니다. 파탄을 맞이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친구 잘못 만났다가 어긋난 길로 가는 자녀들이 많잖아요. 동업자 잘못 만났다가 사업이 부도 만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또 아내와 남편을 잘 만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가지고 늘 가정적으로 갈등이 많고 고통스럽게 가정생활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그래서 차마 같이 할 수 없어서 헤어지는 사람들도 요즘 얼마나 많습니까? 우린 좋은 만남을 가져야 됩니다. 예? 고마우신 우리 부모님과 만나고, 사랑하는 우리 아내와 남편과 만나고, 귀여운 우리 자녀들과 만나고, 이게 다 귀한 만남이거든요. 근데 만남 중에 최고로 귀한 만남은 바로 예수님과의 만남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삭개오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삭개오가 어떤 인물인지를 살펴봐야 되겠죠. 삭개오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에 가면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가 있는데요. 여리고 도시의 세무서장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제일 큰 도시가 그 당시에 예루살렘이었고 두 번째 큰 도시가 여리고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친다면은 부산시 세무서장에 해당된 사람이 이 삭개오입니다. 높은 지위에 있었지요. 또 세무서원이니까 아무래도 돈도 많이 받아 챙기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아주 부자라고 오늘 성경에 나와 있어요. 부자. 근데 문제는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받았으니까, 예, 불의한 방법으로 돈을 벌어서 부자가 되니까 그 마음에 참 행복이 없는 거예요. 참 만족이 없는 거예요.
결국 늘 우울한 마음 가운데 살아가던 사람이 바로 이 삭개오였어요. 돈은 많은 부자였는데 그의 마음은 가난한 영혼, 헐벗은 영혼이었어요. 그러니까 불쌍하고 비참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그 거리로 가까이 다가오게 됩니다. 예수님의 얘기를 누구를 통해서 들은지 정확히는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에겐 12제자가 있었는데 12제자 가운데 신약성경을 맨 먼저 기록한, 신약성경의 맨 앞에 나와 있는 책이 어떤 책입니까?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라고 하는 인물. 이 사람도 역시 세무서원이었거든요. 성경에 나온 대로 하면 세리입니다. 세리. 이 사람도 세무서원으로서 있다가 예수님을 만나 새 사람이 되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을 아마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돈 가져봐도 행복할 수 없고 많이 쌓아두었지만 여전히 허전한 그는 예수님을 만나면 혹시 행복할 수 있을까? 저 마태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나도 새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아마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예수님 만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자기 딴에는 예수님 만나기 위해서 일찍 서두른다고 서둘러 나갔는데 두 가지 장애물이 있는 거예요. 한 가지 장애물은 뭡니까? 예수님 주변에 이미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뺑 둘러싼 겁니다. 이건 자기 밖에 있는 장애물이에요. 자기 속에도 장애물이 있는데 자기에게 있는 장애물이 뭡니까? 자기가 키가 작아요. 하필이면. 키만 컸다 하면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아도 예수님 내려다볼 수 있었는데, 그 보고 싶은 얼굴 볼 수 있었는데 자기 키가 작습니다. 키가 작으니까 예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참 난감한 상황을 만나게 됩니다. 그토록 예수님 만나고 싶었고 예수님 만나면 내 인생도 달라질 수 있을까 기대감을 가졌는데 예수님을 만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그는 결단을 합니다. 좀 창피하지만, 좀 부끄럽지만 어떡합니까? 뽕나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돌무화과나무라 했는데 예전 성경에는 뽕나무라 그랬죠. 예? 돌무화과나무 위로 팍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는 부자였다는 걸 봤을 때 또는 키가 작다는 걸 봤을 때 아마 부자였으니까 배도 좀 나왔을 거고 키가 좀 작으니까 아마 모양새가 나무를 올라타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바둥바둥거리면서 나무 위로 올라갈 때 동네 꼬마들이 보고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손가락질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창피합니까? 여러분이 그 입장이라면 나무 위에 올라갈 수 있겠어요? 쉽지 않죠. 그런데도 삭개오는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왜요? 예수님 너무너무 보고 싶었거든요. 주님의 그 얼굴 모습이라도 보고 싶어서 그렇게 올라간 것을 주님이 아셨어요. 이야, 이게 웬일입니까? 뽕나무 위로 올라갈 때 그가 명찰을 달고 여기다 삭개오 이렇게 써갖고 명찰 달고 올라간 게 아니거든요. 근데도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여러분, 예수님은 삭개오의 이름까지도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은 그 뜨거운 갈망도 예수님은 꿰뚫어 보고 계셨어요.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들 명찰을 안 달고 오셨죠? 그래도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 아세요. 여러분의 마음 아시고요. 여러분의 형편을 아세요. 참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이 삭개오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어요. 많고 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다른 데 관심 두지 않으시고 예수님이 바로 그 사람에게, 바로 삭개오에게 관심을 두시면서 내가 오늘 너의 집에 들어가야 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얼굴만 봐도 황홀하고 얼굴만 봐도 참 행복한 판인데, 감격스러운 판인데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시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게 웬일입니까? 그래서 급히 내려와 가지고 예수님을 모시고 자기 안내해서 자기 집으로 간 거예요. 자기 집에 영접을 한 겁니다. 엄밀하게 하면 그의 마음속에 영접했다는 것이 더 표현이 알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셨어요. 자기 마음속에 영접했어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두 번째, 삭개오가 체험한 은혜는 어떤 은혜입니까? 변화의 은혜를 체험했어요. 변화의 은혜. 삭개오는 변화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입니다. 네. 예수님을 만나면은요, 그의 내적인 성향이 바뀌고요, 그 외적인 모습이 탈바꿈이 됩니다. 이게 바뀌는 게 정상이에요. 예수 믿는데도, 교회를 오랫동안 나오는데도 성질 못된 것은 여전히 못됐고, 주변 사람들에게 아주 악하게 대하고 욕심 많은 것은 여전히 욕심이 많고, 그럼 예수님 못 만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교회 처음 나오신 분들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과 예수님 믿는 사람은 구분이 돼야 돼요. 교회 나온다 해서 예수님 다 잘 믿는 게 아니에요. 교회 나온다 해서 다 은혜 받은 게 아니고요. 교회 나온다 해서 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여전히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요, 변화가 됩니다. 탈바꿈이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과거에 술고였던 사람이 이제는 술을 딱 끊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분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기 아내가 교회 나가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렇게 구박하고 핍박하던 사람이 지금은 같이 열심히 믿고 아내에게 너무너무 잘하는 그런 집사님도 있는 것을 봅니다. 바뀌어요. 옛날 예수님을 만나면 얼굴 표정이 바뀌고요, 말투도 바뀌고요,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바뀌어요. 거만했던 사람이, 남을 무시하던 사람이 아주 겸손한 사람으로 탈바꿈이 됩니다. 그리고 삶의 목적이 달라집니다. 세상에 이제 돈만 있으면 제일이라고 삭개오처럼 그렇게 살던 사람이 아니에요. 이제는 삶의 목적 자체가 고상한 것으로 달라집니다. 새로워집니다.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이 긍정적인 사람으로 탈바꿈이 됩니다. 매사에 불평이 많고 원망이 많았던 사람이 늘 감사하는 사람으로 탈바꿈이 됩니다. 근심 걱정에 짓눌려 살던 사람이 이제는 행복을 노래하는 사람으로 탈바꿈이 되는 것을 봐요. 자기만 알았던 사람이 남들에게 넉넉하게 이렇게 배려할 줄 아는 사람으로 탈바꿈이 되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면 바뀌어요. 안도 바뀌고 밖도 바뀌고 안팎으로 바뀌게 돼 있어요. 이것이 바로 변화의 은혜라고 하는 것이지요. 삭개오도 그렇습니다. 삭개오가 체험했던 두 번째 은혜가 바로 변화의 은혜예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그는 잃어버린 영혼이었어요. 돌아와야 될 탕자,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와야 될 탕자였어요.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에게 봤을 때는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남에게 해를 끼치는 불필요한 사람. 세상엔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꼭 필요한 사람, 있어서는 안 되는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삭개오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있어서는 안 될 사람이었어요. 그랬던 그가 꼭 필요한 사람으로 탈바꿈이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신 다음에 자기 스스로가, 예수님이 요구한 것도 아닌데 스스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주님, 제가요 가진 재산 있지 않습니까? 그 절반을 잘라가지고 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겠어요. 제가 남의 것을 갖다 그동안 많이 빼앗아 토색을 했는데, 토색이란 말이 좀 어렵지요. 남의 것을 빼앗아서 착복을 했단 말입니다. 자기 주머니를 채웠어요. 그런데 남의 것 빼앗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아주겠습니다. 여러분, 그의 재산의 상당 부분 남의 것을 빼앗은 겁니다. 4배로 갚아주고 나면, 재산을 절반을 잘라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나면 자기에게 남는 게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삭개오는 대단한 결단을 합니다. 대단한 결단을 해요. 그의 마음이 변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놀라운 일이죠. 지금까지는 남의 눈에서 피눈물을 나게 했던 이 삭개오가 이제는 남을 위해서 이웃을 생각하며 이웃을 배려하며 이웃에게 베풀겠다고 지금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인생들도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의 인생의 전반부는 돈을 붙들고 시작한 삶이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일관했던 삶이었어요. 근데 그의 인생 후반부는 이제는 돈을 붙든 것이 아니라 주님 붙들고 시작하겠다는 거예요. 내 인생의 만족을 주님에게서 찾겠다는 거예요. 참 행복을 주님 안에서 만나겠다는 겁니다. 삶의 태도가 달라진 거예요.
한국 초대교회 시절에 평양에 유명한 깡패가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김익두였어요. 얼마나 얼마나 여러분 못된 깡패였는지요. 장터에 오는 사람들 자기 가랭이를 쩍 벌리고는 이 밑으로 다 지나가라 그러고 말입니다. 그렇게 못되게 굴었어요. 그랬던 그가 어느 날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고 주님을 마음속에 영접하니까 완전히 새 사람이 됩니다. 평양 시내 곳곳에 김익두 사망하는 부고장을 붙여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좋아하는지요. 꽃이다고 잘 됐다고. 이야, 김익두가 죽었구나. 이제 우리 이제 살판 났네. 여러분들은 혹시 여러분이 돌아가신 데 주변 사람들이 박수치고 좋아한다면 이게 보통 일 아닙니다. 예? 바로 이제 김익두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웬일이에요? 죽었다던 김익두가 죽지 아니하고 멀쩡히 살아서 평양 시내 곳곳을 다니면서 전도지를 돌리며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젊은 청년 가운데 이 모습을 바라봤던 청년 가운데 나름대로 주먹을 좀 쓰는 사람이 있었던가 봐요. 아니 저런 못된 놈, 아니 저게 사기꾼 아니야. 자기 죽었다고 하더니만 멀쩡히 살아있잖아. 그리고 화가 나가지고 말입니다. 물을 한 바가지 떠가가지고, 이게 진짜 날리면 안 되겠죠. 물 한 바가지를 갖다 확 부어버렸어요. 이 사기꾼 놈아 그러면서. 예? 근데 그때 여러분 물을 털털 털면서 김익두가 뭐라고 얘기한 줄 압니까? 야, 김익두가 죽긴 죽었구나. 김익두가 만약에 살아있었다면 니는 오늘 요절 났다. <laughs> 예? 그래요. 옛사람 김익두는 죽은 거예요. 예수님 만나고 났더니 그 못된 깡패가 변하였댔어요. 나중에는 그가 신학을 해서 목사님이 됩니다. 유명한 부흥사가 되는데요. 김익두 목사님이 떴다 하면 그 부흥에는 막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는 거예요. 구름대같이 몰려오는데요. 그가 전하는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일평생 100만 명이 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게 됐고, 바로 그 김익두 목사님 때문에 목회자가 된 사람이 부지기수고, 그리고 그분이 여러분 특별한 은사를 받아서 그분이 집회하는 곳곳에 병든 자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 들렸던 사람이 귀신이 쫓겨나가고 이런 대단한 역사가 있었어요. 우리 한국교회에서 자랑하는 유명한 부흥사입니다. 깡패가 변하니 부흥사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제대로 만나면 탈바꿈이 되는 겁니다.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베푸시는 엄청난 은혜입니다. 마음의 근심 걱정에 쌓였던 사람이 이제는 홀가분하게 기쁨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으로 탈바꿈될 수 있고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입고 수십 년 동안 그 상처를 어떻게 해결하지 못해서 부둥켜 안고 괴로워하던 사람이, 그래서 밤에 밤잠을 설치면서 제대로 잠들지 못했던 사람이 예수님 안에서 다 용서하고 이제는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사람으로 탈바꿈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 믿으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교회 나오라고 그렇게 얘기해도 안 믿던 사람이 어느 순간 예수님 믿고 오히려 안 믿던 자기 주변에 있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전도한 사람으로 탈바꿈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예수 믿으면 달라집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입니다. 삭개오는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만난 삭개오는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에요. 여러분이요, 우리 모두는 구원받아야 돼요. 구원. 옛날에 그런 일도 있었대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그랬더니 교회 여러분 처음으로 나온 사람이 제법 있었답니다. 왜냐하면 구원받으려고. 근데 예배를 마쳤는데 구원을 줄 줄 알았는데 구원을 안 주더랍니다. 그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래서 마음속에 생각했대요. 아, 이걸 갖다 월급으로 계산하는가 보다. 한 달 동안 열심히 나가보자 싶어갖고 한 달 동안 열심히 교회를 나갔는데 한 달 지나도 안 주더랍니다. 그래갖고 그 교회 목사님을 가서 따졌대요. 아니, 예수 믿으면 구원 준다는데 구원은커녕 1원도 안 줍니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당시 1원 가지면은요, 쌀 한 가마니를 살 정도로 1원의 가치가 대단했는데 예수 믿으면 구원 준다 그러니까 이게 엄청난 거 아니었습니까? 근데 여러분, 그 구원은 바로 돈 구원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왜 우리가 구원받아야 됩니까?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때문에 죽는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음 후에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으면은 믿는 게 뭡니까? 아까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사람에게 누군가 배를 끌고 가가지고 손을 내밀어서 타라고, 올라타라고 하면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덥석 손을 잡는 게 구원인 거예요. 성경은 예수 믿으면 구원해 준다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대로 우리는 액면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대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저 같은 죄인도 구원해 주세요 하면서 주님의 손을 덥석 붙잡는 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오늘 이 삭개오 역시도 왜 그가 불행했을까요? 왜 늘 마음이 초조했을까요? 돈을 많이 쌓아뒀는데도 왜 허전했을까요? 왜 늘 마음이 우울했을까요? 그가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여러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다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자기의 죄를 다 이제는 씻고 새 출발하겠다는 삭개오를 향해서 예수님이 선언하십니다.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할렐루야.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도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주님이 이렇게 선언을 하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분입니다. 그 주님만이 내가 너를 구원하노라 선언하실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의 구주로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가 다 주님을 만나고 변화가 되어지고 구원받는 인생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동행교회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다 구원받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는 구원받는 자의 그 수가 날마다 날마다 더해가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진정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전에 프랑스에 멘트쭈라고 하는 유명한 코미디언이 있었어요. 이 코미디언은 엄청나게 사람들을 잘 웃기는 사람입니다. 예? 그리고 이 멘트쭈의 그 어떤 앞에 서기만 하면은 그의 연기를 보는 사람들은 다 배꼽을 잡고 웃지 않을 수 없었어요. 근데 멘트쭈는 혼자 있을 땐 외로웠어요. 혼자 있을 땐 우울했어요. 남들을 웃길 수 있었지만 자기는 혼자 있을 때 그야말로 심각한 얼굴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우울증을 앓고 있었어요. 누군가가 세계 여행을 하면은 도움이 될 거라 그래서 세계 곳곳마다 여행을 해봤는데 아무런 해결책이 아닌 거예요. 유명한 여러분 정신과 의사가 있다고 해서 그를 찾아가 봤는데 그와 상담을 해도 해결책이 없어요. 정신과 의사가 끝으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나도 당신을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내가 생각해 봤을 때 딱 하나 방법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 이 사람을 만나면 당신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믿는데 이 사람을 꼭 찾아가 보십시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멘트쭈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멘트쭈를 만나기만 하면 그 사람 앞에서는 배꼽을 잡지 않는 사람이 없고 웃지 않는 사람이 없으니 이 멘트쭈를 가서 만나보면 당신은 반드시 우울증으로부터 해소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때 멘트쭈가 하는 얘기가, 선생님, 제가 멘트쭈입니다. <laughs> 참 아이러니하죠? 이게 인생이에요. 남들 앞에 서면은 행복하게 해준다고 얘기할 수 있었고 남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행복해 보이는 사람도 안에 들어가 보면 그 내면 깊숙한 곳에는 이 삭개오와 같은 고민을 안고 있는 거예요. 남들이 봤을 때는 돈 많이 쌓아둔 부자, 예? 높은 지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이니까 성공한 인생, 행복한 인생으로 보여줬지만은 삭개오는 전혀 그렇지 않았거든요. 멘트주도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구봉서 장로님 지금 이제 돌아가셨지요? 그분 하도 오래 사셔서 지금 돌아가셨는지 사셨는지 아직까지 이제 만약 살아계시다면 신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분이 코미디언으로서 얼마나 인기가 많았습니까? 그런데도 그분이 혼자 있을 땐 그렇게 정말로 마음이 답답하고 컬컬하고 그리고 우울했답니다. 그러다가 그분이 예수님을 만나서 지금은 장로님이 되어 계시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는 주님을 꼭 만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믿고 우리는 구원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 됩니다. 이 세상 올 때는 순서가 있지만 갈 때는 순서가 없어요. 언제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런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므로 여러분 구원받아 천국 갈 준비를 잘 갖춰야 될 그런 어떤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본 주인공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만나서 그 심령이, 그 마음이 변화되어지는 그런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특별히 그의 집에 주님이 구원을 선포하셨어요. 오늘 이 집에 구원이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리로다. 예수님은 한마디 더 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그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어요. 잃어버린 영혼, 주님을 떠난 영혼, 하나님 품에서 멀어진 영혼, 구원받지 못하고 세상에서 방황하는 영혼들, 그들을 찾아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친히 찾아오셨답니다. 이 사실을 알지 못해서, 이 사실을 믿지 아니해서 구원받지 못한다면 너무너무 안타깝잖아요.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여러분들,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실 터인데 여러분들에게는 구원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전한 이 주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품으시고 삭개오처럼 예수님을 여러분의 마음속에 영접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는 남은 생에 외롭게 힘들게 여러분 혼자 걸어가려고 하지 마시고, 아까 그 조현우 선수가 정말 나와 함께 하실 주님을 생각하며 그 중요한 경기 속에서 주님의 이름을 순간순간마다 부르면서 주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주님 나를 도와주세요. 주님 의지하면서 멋지게 선방을 해서 여러분 지금 세계적으로 이름난 이 골키퍼로 부각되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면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도 엄청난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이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이 매 순간마다 언제 어느 순간이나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십니다. 위험할 때도 지켜주십니다. 외로울 때도 우리 곁에서 친구가 되어주십니다. 힘들 때에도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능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세요. 예수님을 만나는 건 엄청난 복입니다. 삭개오가 경험했던 이 복을 여러분 모두가 경험하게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